생활 고수들이 사용한다는 생활 꿀템 열다섯 가지. 첫 번째, 빗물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제대로 안 보일 땐 사이드 미러 스퀴지로 쓱쓱 닦아보세요. 길이가 일 미터가량 늘어나서 보조석 쪽 사이드 미러도 쓱쓱 닦아낼 수 있고 삼 중 블레이드 스퀴지 날이 물기를 남김없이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. 두 번째, 욕조에 수채구멍 막힐 때마다 구멍이 작아 이물질들을 꺼내기 힘드셨다면 앞으로는 이 제품을 수채구멍 위에 붙여보세요. 단단히 고정되고 아래에 틈도 없어서 머리카락이나 작은 이물질들을 걸러주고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빗에 지저분하게 껴있는 머리카락 제거하는 게 귀찮은 분들은 엉킴 방지 머리빗을 사용해보세요. 빗 아래 부분을 눌러주면 빗살이 쏙 들어가서 엉켜있는 머리카락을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네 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는 스테인레스 도어걸이로 주방에서 각종 주방도구를 걸어두거나 주방용품들을 걸어두기 좋고 쓰레기 봉투를 걸어두고 사용하기도 좋습니다. 화장실에 청소도구들을 걸어두거나 수납장 등에 걸어서 사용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컴퓨터 할 때 과자 먹으면 과자 가루가 키보드나 마우스에 다 묻는데요. 손가락 과자 집게를 사용하면 컴퓨터를 하면서 편하게 과자를 집어먹을 수 있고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거나 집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안주 먹을 때 사용해보세요. 여섯 번째, 지저분하게 공간 차지하면서 쌓여있는 모자들을 깔끔하게 걸어서 보관해보세요. 작은 사이즈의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달려있고 넥타이 등의 작은 소품들도 걸어두기 좋아서 옷장 공간 활용에 정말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바쁠 때 주걱에 자꾸 달라붙고 바닥에 지저분하게 두고 계셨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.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밥주걱으로 밥을 퍼보면 밥풀이 달라붙지 않아서 세척도 편하고 바닥에 잠깐 둘 때도 편하게 세워둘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세제통이 일체형으로 달려있는 세척솔로 통에 세제를 채워주고 가운데 버튼만 눌러주면 손으로 직접 수세미를 잡지 않고 편하게 설거지할 수 있습니다. 세척솔을 바꿔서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고 동봉된 후크를 붙여 걸어서 보관해보세요. 아홉 번째, 평소에 허리둘레 자주 체크하는 분들은 허리 굴곡에 따라 쉽게 잴 수 있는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. 바깥쪽엔 인치, 안쪽엔 센치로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고 버튼만 눌러주면 줄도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앞으로 안경 닦을 땐 불편하게 닦지 말고 극세사 안경 닦기 집게로 편하게 닦아보세요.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어 안경 손상 없이 양면을 부드럽게 닦아주고 사이즈가 작아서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좋아요. 열한 번째, 샤워할 때 등을 닦는 게 힘드셨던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해 닦아보세요. 양쪽을 잡고 쭉쭉 늘려서 사용할 수 있는 샤워볼로 손이 안 닿는 부분까지 혼자서도 편하게 닦을 수 있고 샤워볼 재질도 시원하게 닦여서 좋습니다. 열두 번째, 식빵 모양의 친환경 무흠집 천연수세미 세 개가 들어있고 강력한 수분 흡수력으로 물때 및 기름 제거에 좋습니다. 적은 세제만으로도 거품이 풍성하게 나오고 부드러운 펄프 소재로 흠집 걱정 없으니 주방에 두고 사용해보세요. 열세 번째, 침구 정리할 때 사이사이 삐져나온 커버를 손으로 힘들게 넣고 계셨다면 이 제품을 활용해서 편하게 정리해보세요. 매끄러운 모양의 잡기도 편하고 얇아서 침대 커버를 정리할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. 열네 번째, 가방에 지퍼 손잡이가 떨어졌을 때는 이 제품을 고리에 간편하게 달아보세요. 후크 형태로 쉽게 걸었다 뺄 수 있고 옷등에 지퍼가 떨어졌을 때도 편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열다섯 번째, 새싹 배수구 손잡이를 배수구 홈에 맞춰 넣어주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궈보세요. 평소에 분리하기 힘들고 지저분했던 배수구 덮개를 정말 깔끔하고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.